안녕 얘들아, 왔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내가 이제 인체를 할 건데 인체를 삼 등분으로 크게 나눌 거야.
예. 인체를 삼 등분.
어, 아니, <laughs> 그게 아니야.
머리, 가슴, 배. 곤충. <laughs> 아니, 머리, 가슴, 고, 뭐, 그 머리, 가슴, 배.
머리, 허리, 무릎 위, 발뒤꿈치까지 해서 내가 우선 드로잉을 지금 살짝 보여줄게.
아.
어차피 다시 설명을 할 거거든.
예. 머리, 가슴, 배가 중요한 거예요?
머리, 가슴, 배?
예.
아니, 그, 그건 곤충이고.
<laughs> 아, 그렇구나.
진짜 곤충이 아니고 인체이기 때문에.
예. 인체, 인체. 인체는 머리, 가슴, 다리. 이렇게.
어, 그래서 우선 음.
아, 머리, 가슴, 배꼽 밑으로. 그죠? 예.
우선 이 그- 그림을 실루엣을 예전에 누드 그리듯이 우선 한번 처음에 살짝 그려보고.
이렇게 실루엣을 그리기 위해서는 선생님의 그 머리, 가슴, 그 다리라는 그런 그 삼 등분을 인식을 하고 있을 때 이렇게 그릴 수 있다. 이런 거 아닙니까?
그렇지.
예.
하나를 가르쳐주니 세 개를 아는구나. <laughs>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거는 처음 기법으로 우리가 계속 내가 처음에 그 누드 드로잉 했을 때 그냥 선으로만 이용해서 해라 그랬잖아.
예. 예. 네네네.
그러니까 선으로 계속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는 거야, 집에서. 뭐, 뭐 드로잉을 보고 그래도 되고 아니면 뭐 인체가 나와 있는 그런 사진을 보고 그래도 되고.
음. 예. 예.
근데 가장 좋은 거는 누가 그려놓은 거를 보고 그려도 돼. 그냥 핀터레스트나 아니면은 이렇게 처음에 내가 명저 소개해준 그런 <laughs> 책들. 왜 이렇게 점프를 하고 그래.
<laughs> 아니, 아니, 좀 졸려가지고, 선생님.
<laughs> 자꾸 그러면 내가 드로잉하는데 방해돼.
<laughs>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리고 어 인체를 왜 뭐 질문해봐.
예.
지금 내가 이제 계속.
아, 인체를 왜 머리, 가슴, 배, 아니면 머리, 가슴, 다리로 왜 이렇게 나누는지 궁금한데요?
그치?
예.
그 그런 걸.
머리가, 머리가 왜 한 그렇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이해를 잘 못하겠어요.
어 머리가 우선 기본 골격이라는 게 있어, 사람이.
예. 예.
그리고 우리가 그리려고 하는 거는 뭐 가만히 있어봐.
근데 어떤 사람은 머리, 가슴, 예.
내가 내가 얘- 잠깐만 내가 가, 얘기할게요.
비만은요, 비만, 비만. 예.
<laughs> 우선 모델을 주로 어, 모델 연습을 그리려고, 그러니까 모델을 그 기점으로 해서 그림을 그리려고 하는 그런 디자이너 연습을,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팔, 팔등신, 구등신 그렇게 해서 그리려고 하는 사람들은 지금 내가 해, 해준 그 세 번, 세, 삼등신으로 하게 되면 되게 수월하게 줄 수 있, 그릴 수 있는 거지.
모델이 뭐예요? 팔등신, 구등신. 네. 예. 네. 근데 사람들이 그 모델 같지만 않잖아요. 짤몽땅한 사람도 있고, 일 대일인 것도 있고, 그죠?
아, 그렇지. <laughs> 일 대일은 없을걸?
다분수일도 있고, 그죠? 그런 사람도 많단 말이죠.
애기, 애기들.
예, 애기들도 그렇고.
그렇지. 그건 이제 내가 차차 설명을 할 건데, 음, 내가 계속 드로잉을 하게 돼.
진짜로요? 음. 예, 결국 이- 이거 인체 드로잉 거잖아요.
그치.
예.
그래서 인체 드로잉을 이렇게 그냥 보이는 대로 그려도 되는데,
예. 예. 보인대로 그린 거 알겠어요.
알겠는데, 어, 이거를 지금 내가 보여주듯이 무릎에서 한번 나누고, 배 있는 데서 한번 나누고, 그다음에 머리, 여기가 끝이란 말이야, 발끝.
예. 예.
이거를, 그치.
아, 머리, 가슴, 무릎. 아, 머리, 배꼽, 무릎.
어, 이거를 어느 정도 위치를 알고 스케치를 하면, 내 말은 좀 쉽다는 거지. 아, 이거 삼분의 이가 아니다. 삼분의 일이야.
예, 알겠습니다.
내가 잘못 썼어.
예.
근데 봐봐, 이제는 그림을 실루엣을 그리지 않고 라인 처리해서 한번 내가 얼마나 간단하게 표현이 되는지 집에서 한번 열 번 정도 연습을 해봐. 이렇게 앞을 보고 있는 정면이잖아.
예.
지금 이 머릿속에 이해 들어왔니?
예, 앞을 보고 있는 정면이다.
그치.
예.
이게 뭐 어디 이렇게 비스듬히 이렇게 다리를 꼬고 있다거나 이렇게 기울, 기울인 상태가 아니야.
예.
그냥 딱 정면이란 말이야.
네. 네네.
그럼 수직이겠지?
수직이죠.
그치?
예.
근데 이렇게 라인으로 해서 삼분의 이 지점에 무릎이 오고 그리고 발 뒤꿈치, 발, 발 부분 대충 그냥 라인으로 표시를 하는 거야.
예.
이거를 하게 됨으로써 이걸, 이게 그냥 한마디로 그냥 뼈대야.
예.
그러니까 이게 내가 하는 말은 어디까지 정답은 아닌데 좀 쉽고 간단하게 인체를 그릴 수 있는 방법을 좀 알려주는 거지.
예.
이해가 되니? 그러니까 이, 이 비책?
이건 뭐 비책 같은 건가요? 이거 선생님 모르셨나요? 이런 거 잘?
아니?
누군가가 가르쳐 주기 전까지? 이걸 배우, 이걸 알게, 이걸 알게 되고, 아, 이게 바로 그것이구나.
아, 그렇지, 그렇지. 아, 이게 바로,
이것만, 이걸 내가 예전에 알았었다면 더 좋았을 텐데, 이런 생각을 하셨다는 거죠?
아, 그렇지.
음,
왜냐면은 이걸 모르고 보이는 대로 그려도 되는데, 알고 보이는 대로 그리는 거랑 또 다르잖아, 그지?
예. 그렇죠. 그렇죠.
다음 시간에는 남자, 비스듬한 남자를 보여줄게.
감사합니다.